안녕하십니까. 법알못 가이드의 박남주입니다. 자수하겠습니다. 저는 라스베가스에서 2박 3일 동안 카지노에서 게임을 하였고 금전상의 이득을 취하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만약에 제가 한 행동이 형법상 문제가 되는 행동이라면 처벌을 달게 받겠습니다. 대한민국은 기본적으로 도박이 금지된 나라입니다. 이유는 도박을 해서 금전상의 이득을 계속 주변 사람들이 취하면 그걸 본 사람들의 경제활동 의지가 떨어진다는 것이죠. 주식으로만 돈을 벌어도 배 아파 죽겠는데 그냥 도박으로 돈을 땄다면 정말 일을 하기 싫어질 겁니다. 관련 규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관련 규정은 형법 제246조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제1항 도박을 한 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단 일시적인 오락에 불과할 경우에는 예외로 한다. 그리고 제2항 상습적으로 도박을 했을 경우에는 처벌이 더 강화되어서 2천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3년 이하의 징역입니다. 이 조항들로 봤을 때 도박을 한 자가 처벌을 받지 않으려면, 그러니까 제가 처벌을 받지 않으려면 제가 한 행동이 일시적인 오락에 불과해야만 합니다. 여기서 일시적인 오락이란 말이 매우 추상적입니다. 그래서 판례의 입장을 살펴봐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일시적이라는 말을 하면 우리들은 기간을 떠올릴 겁니다. 그런데 판례 입장에서는 이 기간뿐만이 아니라 도박이 이루어진 장소, 그리고 도박이 이루어진 시간, 그리고 도박을 한 자의 사회적 지위나 재산 상태를 고려합니다. 결국 모든 제반 사정을 고려하여서 이것이 일시적인 오락인지 아닌지를 법원은 판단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럼 이제 제가 한 행동을 판례 입장에 하나하나 대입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추석 연휴에 미국을 7박 8일 동안 다녀왔습니다. 처음에 LA를 찍고 그 다음에 그랜드 캐년을 갔다가 마지막으로 라스베가스에서 2박 3일을 있었던 것이죠. 목적 자체는 정말로 관광의 목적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라스베가스에 있던 2박 3일조차도 저는 모든 시간을 카지노에 소비하지 않았습니다. 호텔들 구경하고 쇼핑도 하고 멋있는 쇼도 보고 남는 시간에 몇 게임 했습니다. 누가 봐도 제가 한 행동은 관광의 목적입니다. 그 중간에 카지노가 껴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도박이 이루어진 시간, 저는 밥을 먹기 전 남는 시간 또는 쇼 시간을 기다리면서 남는 시간, 그리고 자기 전 잠깐씩 이런 식으로 게임을 했습니다. 그리고 장소, 도박이 허용된 라스베가스였죠. 그리고 제 사회적인 지위, 남는 시간에 놀지 않고 이렇게 유튜브를 찍는 사람입니다. 그냥 열심히 사는 사람이에요. 사회적인 지위는 굳이 제 행동에서 크게 고려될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산 상태. 저는 이번 미국 여행에 수백을 썼거든요. 수백만 원 썼어요. 그런데 제가 게임에 투입한 금액은 20입니다.
20도 20만 원이 아니라 그냥 20달러예요. 한 2, 3만 원도 안 되는 돈이에요. 그거를 투입해서 저는 한 50달러 벌었고요. 그걸로 이 모자 사고 밥 먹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번 미국에 쓴 관광 비용에 비하면 제가 게임에 투입한 비용은 매우 적은 수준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 도박은 일시적인 오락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번에 라스베가스를 가면서 제 통장에 들어있는 거의 모든 돈을 다 빼가지고 가가지고 올인을 했으면 이거는 아주 잠깐 게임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일시적인 오락으로 볼 수 없습니다. 자기 모든 재산을 걸고 오락하는 사람은 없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하실까봐 말씀드리자면 제가 만약에 50달러를 딴 게 아니라 만약에 잭팟이 터져서 수십억을 벌었다고 해봅시다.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도 일시적인 오락을 했는데 그냥 운이 터져서 돈을 많이 번 것이기 때문에 이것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다만 한국에 들어올 때 관련 규정에 맞춰서 신고하고 세금을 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라스베가스로 가셔서 마음 편히 도박을 하시고 잭팟 터트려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어요. 저는 안 됐지만 제 옆자리에 앉은 아줌마는 앉은 자리에서 5,000달러 바로 터지더라고요. 저의 사례만 말씀드려서 데이터가 부족하기 때문에 실제 판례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세 가지 사례를 말씀드릴 테니 한번 들으시면서 이거는 일시적인 오락일까 아닐까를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오후 4시쯤에 친한 할아버지 두 명이서 섰다를 쳤습니다. 30분간요. 섰다 기본금은 100원이었고요. 투입된 총 판돈은 3만원 정도였습니다. 일시적인 오락일까요? 맞습니다. 누가 봐도 밝은 시간 4시에 30분 동안 했고 그리고 기본금 100원. 매우 적은 돈이죠. 그리고 실제로 투입된 총 판돈도 엄청나게 작은 수치입니다. 이거는 되게 쉬운 문제죠. 일시적인 오락 맞습니다. 결국에는 이분들은 무죄가 되었죠. 그 다음 두 번째 사례입니다. 이 두 번째 사례는 여러분들이 익숙하신 고스톱입니다. 별로 친하지 않은 5명이 오후 9시부터 새벽 2시 반까지 .200짜리 고스톱을 쳤습니다. 어떻게 판단됐을까요? 이것은 일시적인 오락으로 판단되지 않아서 이들에게 50만 원의 벌금형이 내려졌습니다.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고스톱이라도 그리고 .200이면은 그렇게 크지 않은 돈임에도 불구하고 새벽 2시 반까지 게임을 했기 때문에 일시적인 오락이라고 판단되지 않은 사례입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사례입니다. 앞에서 화투 두 사례를 봤으니까 이번엔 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새벽 4시부터 새벽 6시까지 딱 2시간 동안 카드게임 훌라를 친 사람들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들은 총 판돈 52만 원을 투입하였는데요. 서로 지인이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딱 2시간만 했고 그리고 서로 지인들이고 총 판돈 자체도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일시적인 오락으로 판단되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들은 서로 지인들이긴 했지만 그 카드 게임이 친목 도모를 위한 것이라고 진술하지도 않았고 이들의 재산상 사회적인 지위로 봤을 때 이 총판돈 52만 원은 이들에게 매우 큰 액수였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에게는 정말 껌값도 안 되는 값이겠지만 누군가에게는 정말로 큰 돈, 그러니까 자기의 인생을 걸고 한 도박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례도 벌금 50만 원이 선고되었습니다. 제 사례까지 네 사례를 살펴보니까 이제 대충 감이 오시지 않으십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친구들이랑 화투나 카드를 쳐가지고 처벌을 받지 않으시려면 낮 시간, 밝은 시간에 만나셔서 그리고 짧은 시간 동안 게임을 아주 즐겁게 친목 도모를 위해서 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한 달에 200에서 500 버시는 분들이라면 게임에 투입되는 비용은 몇만 원 정도로 하셔야 됩니다. 이게 일시적인 오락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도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만약에 주변에 제가 말씀드렸던 기준을 넘어서서 도박을 하는 지인분들, 가족분들, 친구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보여주시고 구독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구독을 누르셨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